Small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엑스라고 할 때 주어진 등식을 가지고 small 에프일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면요. 여기 위에서 체크할 수 있는 단서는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게 되면 이 결과는 small 에프엑스랑 같아지는 거고요. 그럼 우리는 에프일의 값을 찾으려면 small 에프엑스의 식이 필요하니까 여기서 이제 양변을 미분할 거예요. 근데 뭐에 대해서 미분할 거냐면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겠죠. 그래서 좌변 같은 경우는 small fx 이렇게 바뀔 거고요. 우변은 우리가 조금 봐야 될 게 뭐냐면 일단 적분 구간이 일부터 x까지. 자, 여기에도 변수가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적분 변수는 t입니다. 요 안쪽에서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는 이렇게 미분 기호만 한번 써볼게요. ddx 이렇게 놓고 일부터 x까지 t 곱하기 이티 플러스 일 그리고 dt. 물론 공식을 외우고 계신 분들은 바로 적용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일, 이때 우리가 공식을 적용하려면요. 우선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적분 변수를 제외하고 이렇게 우리 문자를 하나 포함하고 있잖아요. 지금 얘도 변수예요. x라는 변수를 갖고 있을 때 미분을 만나게 되면요. 일단 얘네가 사라지게 되고 요 안에 있는 식이 남게 되는데 여기 있는 t자리로 x가 쏙쏙 들어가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선 이 결과는 어떻게 나오냐면 얘는 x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 원리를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얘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 이런 식으로 미분과 integral a부터 x까지 똑같은 상태로 우리가 ft dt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이거는 뭐랑 같냐면 방금 같은 원리라면 여기 있는 x가 t자리로 쏙 들어가서 fx 이거랑 같아지는 건데요. 이 과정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자, 우선은 이 안쪽을 계산을 하게 되면 우리 small 에프티의 부정적분을 구하면 얘는 large 에프티 이렇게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직접 계산을 한다면 여기에 엑스에이 이렇게 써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large 에프엑스 마이너스 large 에프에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미분을 만나게 된 거죠. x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돼요. 그러면 large 에프엑스는 얘는 변수이기 때문에 미분하면 뭐로 변하게 돼요? 그냥 에프엑스 이렇게 바뀌게 될 거고, 그다음 large 에프에이는 상수예요. 그래서 상수는 미분하게 되면 영이 되죠. 그래서 요 값만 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암기를 할 때는 이렇게 구간에 또 다른 변수를 포함하고 있을 때는 이렇게 여기 t자리로 쏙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에프엑스를 구하는 식은 간단했고요. 이 문제의 정답은 일 대입해주면 삼이 되겠습니다.